네, 안녕하세요. 스컬핏입니다. 자, 오늘은 업체 사장님들 그리고 해외 관계자분들이 저희 거 스컬핏 windshield를 시공 방법에 대해서 굉장히 궁금해하시고 어려워하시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이제 사실 이게 쉽게 시공할 수 있는 부분인데 방법을 모르면 그냥 PPF처럼 막 붙이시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저희가 오늘은 과정을 정확하게 찍어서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네, 지금 전처리는 끝난 상태고 현재 전처리 과정은 그 얇은 헤라로 이물질들을 이렇게 걷어낸 다음에 유막 제거를 해주시고 마스킹 커버링까지 이제 끝난 상태인데, 요거는 한 30분 정도면은 충분히 어떤 차든지 할 수 있는 부분이고, 쫄대가 있어요. 쫄대를 빼는 업체가 있고 빼지 않는 업체가 있는데 빼지 않고 시공도 가능해요. 근데 이제 저희는 이제 빠른 시공을 위해서 FM대로 쫄대를 빼고 마스킹 커버링을 해놨고, 이제 시공하실 때 이제 팁을 하나 알려드리면 솔루션이라고도 하고 install 겔이라고도 하고 하는데 겔이라고 할게요. 겔을 타는 방법이나 농도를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가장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틴트 하는 뭐 슬라임 이거를 사용하셔도 되고, 뭐 사실 퐁퐁을 사용해도 되고 헤어 샴푸를 사용해도 돼요. 일단 표면이 유리다 보니까 필름이 빨리 달라붙어요. 그래서 웬만하면 가급적이면 샴푸를 좀 권유를 해요. 샴푸는 이제 지금 1.8리터 압축 스프레이 분무기에 1.5리터의 물을 넣고 샴푸를 꾹 짜가지고 한 번 정도만 넣어주시면 돼요. 그러면 미끌미끌해서 좋아요. 자, 두 번째, 1리터의 물에 물 70%에 알코올 30%를 넣고 희석을 해서 이 구석을 고정하거나 마감할 때 사용을 하면 됩니다. 대부분 뭐 PPF처럼 물을 사용하면은 본드가 빨리 달라붙어 가지고 수정이 안 돼요. 먼지가 있든 자국이 있든 뗄 수가 없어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물하고 알코올 7대3, 알코올이 30%예요. 저희 방법이기 때문에 가급적이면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시는 거를 좀 권고를 드려요. 자, 그러면 이제 지금 준비가 다 됐으니까 시공하는 방법을 좀 상세하게 설명을 좀 드릴게요. 지금 저희 스컬핏 필름이 가운데 필름이 있고 필름 외부 표면 겉지가 있고 안지가 있어요. 그래서 처음에 이제 겉지를 떼줘야 돼요. 그러니까 표면이죠, 표면. 표면을 떼줘야 되는데 뗄 때 정전기 발생이 되기 때문에 주변에 먼지를 끌어 당겨요. 그래서 install 겔을 조금만 뿌려주시고, 대부분 다른 필름들은 겉지를 떼지 않고 스퀴즈를 밀고 마지막에 겉지를 떼요. 근데 작업이 좀 어렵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전부 다 떼고 작업을 하거든요. 이제 안지를 떼야죠. 여기 이제 본드층이에요. 본드층 유리에 붙는 면 떼고, 여기도 install 겔을 충분히 뿌려줘야 돼요. 충분히 뿌려주고 이렇게 하고, 필름 올릴 때 이쪽 와서 이렇게 자, 그냥 필름을 이렇게 안착시켜 주시면 되고, 지금 오늘 시공할 차량은 BMW M4 컨버터블 차량이고 생각보다 유리의 곡면이 심하진 않아요. 지금 보시면은 이런 곡면은 손으로도 이렇게 다 잡힐 정도이기 때문에 심하지가 않기 때문에 작업이 그렇게 까다로운 편은 아니에요. 아까 말씀드렸던 알코올과 물 희석비, 이거를 내 모퉁이에 뿌려줘야 되는데 처음에 이쪽 면, 이쪽 한번 보시면은 이쪽 면을 잡아야 돼요. 그래서 구석에 이거를 뿌려줍니다. 그리고 사실 뿌리지 않고도 작업은 가능한데 작업의 편리성을 위해서, 그리고 자, 양쪽에서 이게 평평하게 만들어줘야 돼요. 평평하게. 지금 보시면 이런 게 있으면 작업이 좀 귀찮아요. 스케줄 여러 번 해야 돼서. 자, 보시면 자, 당겨주세요. 이 정도 고정해 주시고, 고정이 됐고, 지금 고정 저쪽 양쪽하고 고정이 돼서 여기 면이 평평해졌죠. 그리고 두 번째 윗면에 지금 이 꼬깔콘처럼 보이는 이걸 없애줘야 되는데 이게 손으로 이렇게 해도 잡힐 수는 있어요. 근데 최대한 저기 없으면 물만 빼면 되기 때문에 살짝 들어서, 좀 더 들어서 됐어. 평평하게, 그냥 평평하게 딱 잡아주고 고정. 당겨. 자, 이렇게 고정을 했으면 지금 내 모퉁이를 고정하면서 좀 평평하게 당겨놨기 때문에 물만 빼면 돼요. 이 작업이 사실 한 5분도 안 걸리는 작업이기 때문에 이제 지금부터는 물만 빼면 되는데, 물 빼는 방법은 이런 스케줄 이용해서 최대 힘의 한 70% 정도만 하면 돼요. 최대 힘의 70%, 그냥 좀 지긋하게. 자, 그리고 위로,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이 중간은 가로로 하고 나머지 부분은 위로. 여기서부터는 이렇게 빼도 되는데 가급적이면 가운데 부분만 밑으로 빼면 돼요. 밑으로. 밑으로. 힘있게 천천히 빼는 게 아니에요. 물이 남아있으면 안 되는데 남아있어도 한두 시간 지나면 물은 빠져요. 근데 웬만하면 그렇게 하는 것보다는 물을 한 번에 잘 빼주시는 게 가장 좋아요. 세게. 그리고 마무리가 됐습니다. 일단은 전체적으로 한번 닦아서 물이 덜 빠진 데가 있는지 아니면은 뭐 이물질이 들어가 있는지, 만약에 이제 이물질이 들어가 있다라고 하면 지금 보시면 이물질은 아니고 약간의 기포가 찼어요. 잘 보이시는지 모르겠는데 이런 거는 저희 스컬핏 제품은 최대 장점이 다른 제품들은 떼면은 문제가 생겨요. 근데 저희 거는 떼서 수정이 가능합니다. 떼서 뭐 먼지가 있으면 먼지도 빼주고, shaving 치기 전에 여기 루프하고 유리하고 층이 져 있기 때문에 이 유리의 틀이 맞지 않아서 떠 있어요. 붕 떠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 이때 이거를 사용해 줍니다. 알코올을 구석에 쭉 뿌려주고, 그리고 squeegee로, 이건 이제 PPF squeegee예요. 굳이 저거로 밀 필요 없이 지그시 이렇게 그냥 지그시 끝까지만. 이게 페트 제품이 아니기 때문에 페트 제품이 이렇게 떠 있으면 무조건 잘라내야 돼요. 근데 저희 제품은 TPU이기 때문에 이게 말랑말랑 층이 이렇게 잡힙니다. 이게. 지그시. 그리고 이 주변도 shaving을 쳐야 되기 때문에 똑같이 끝부분에 마감을 해주는 거예요. 물 들어간 거를 끝까지 쭉쭉 빼주는 거예요. Shaving은 보통 도르코 커터칼로 해도 되고 뭐 따로 사용하시는 칼이 있으면 하면 되는데, 이제 웬만하면 저희가 사용하는 표준 칼로 사용하시면 되고, 이제 썬팅 하시는 분들은 잘 치실 거예요. 썬팅 안 하신 분들도 사실 저희가 이제 교육을 해드리면 한두 시간만 교육하면 shaving 잘 치거든요. 근데 shaving은 칼라를 많이 빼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썬팅 같은 경우는 이렇게 이렇게 잘라요. 이렇게 칼라를 가지고. 근데 이거는 유리 끝단에 넣어야 되기 때문에 차가 상처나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칼을 한 칸에 반 칸 정도만, 이 반 칸 정도만 들어가면 돼요. 이게 나올 듯 말 듯. 이게 들어갔을 때 차에 닿으면 안 되기 때문에 이제 이거 shaving은 여기에서 면 정리를 해놓고 유리 끝을 찾아서 들어갑니다. 들어가고 45도 각도로 눕혀서 끝부분 shaving 침대 눌러주고, 지금 유리 끝단에 더 정밀하게 여기가 살짝 들리는 경우가 있어요. 잘못 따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반드시 땄을 때 이렇게 하면 들려요. 옆으로 따면 안 들리는데, 근데 아까 설명을 하면서 조금 남겨놨어요. 남겨놓은 이유가 shaving을 정확하게 따기 위해서 이거를 보여드릴게요. Shaving이라는 거는 보시면 유리 끝단에 걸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렇게 0.2mm, 2mm 이렇게 shaving을 따는 거를 추천을 드리는데, 사실 이거를 엄청 잘 딴다고 해서 뭐 이게 뭐 성능이 더 좋아지고 그런 건 없지만 손으로 만졌을 때 걸려서 나오지, 필름이 들리지 않을 정도만 따면 돼요. 이 부분은 이제 끝났고, 지금 옆부분도 이제 여기 사실 쫄대가 들어가서 반드시 잘라도 되는데, 어쨌든 뭐 일이라는 게 손에 걸리면 안 되기 때문에 최대한 옆부분은 똑같이. 근데 여기서 이제 각도가 중요한 게, 이렇게 따면은 shaving이 아니에요. 이렇게 따면 썰어버리는 거예요. 근데 이렇게 딴다는 거는 유리 곡면보다 안쪽으로 꺾이게끔 보시면 이게 아니고 살짝 45도 꺾어서 눕혀야 돼요. 갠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가시면 돼요. 그럼 shaving 어려운 게 아니에요.
그러면 요거는 이 끝부분에 물찬 부분, 그다음에 들뜬 부분 때문에 마감을 이렇게 해줘야 돼요. 하나 어려울 게 없어요. 그러면 이제 95% 완성이 됐고, 옆 틀과 위쪽 라인을 다 shaving을 따놨기 때문에 여기는 뭐 조립하면 끝나요. 근데 이제 가장 windshield 시공에서 손이 가장 많이 가는 부분이 이제 와이퍼 밑에 여기를 이제 잘라줘야 되는데, 대부분 이 부분을 이쪽에서 한번, 이쪽에서 한번 찍어볼게요. 이 부분을 shaving을 치시는 분들이 있어요. 유리 끝에 100% 뜹니다. 유리 끝단, 그 다음에 여기 끝에 고무가 달려 있어요. 이렇게. 근데 여기에다가 shaving을 쳐버리면 고무도 손상이 되지만은 끝단하고 똑같기 때문에 무조건 들뜨게 돼 있어요. 그래서 유리 끝보다 한 2mm 정도 안쪽에 반커팅으로 작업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가장 안전한 방법이라, 그거는 업체마다 입맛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들은 shaving을 치고 어떤 분들은 끝날에 따기 때문에 그거는 저희가 따로 보여드리지 않겠습니다. 작업은 마무리가 됐고, 저희 스컬핏 windshield 시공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궁금한 사항이 있으면 뭐 저희 대리점도 마찬가지고 저희 대리점이 아니신 분들도 지금 필름을 사용하고 싶은데 겁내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DM이 엄청 많이 와요. 하루면은 진짜 20, 30군데 업체들이 오는데 가장 어려워하고 난해하는 부분이 뭐냐면, 대표님 요거 저희도 필름 시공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질문이 제일 많아요. 스키즈도 못 밀고 칼질도 안 해봤다. 근데 할 수 있냐? 예, 할 수 있습니다. 저희가 교육을 one day 교육을 계속하고 있는데 11월 4일 날 토요일 날 오전 9시 반부터 오후 3시까지 one day 교육을 해요. 그러니까 저희 필름을 구입해서 windshield를 시공을 하고 싶은 업체 사장님들은 그 시간에 맞춰서 미리 저한테 연락을 한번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그날 교육을 했을 때 정확하게 저희가 이렇게 똑같이 저처럼 똑같이 시공할 수 있게끔 저희가 교육을 시켜드리니까 부담 갖지 마시고 오시면 돼요. 어려워하시면 안 돼요. 이거는 진짜 한 시간만 알려주면 누구나 할 수 있는 필름이기 때문에 그렇게 쉽게 만들어 놨어요. 시인성도 좋고 내구성도 좋고, 저희 거 스컬핏 windshield를 시공하신 분들이나 시공하시고 계신 분들, 저희 업체 사장님들은 전부 다 극찬을 하세요. 제가 자신 있게 권고해 드리고 말씀드립니다. 시공은 여기서 마치겠고, 궁금한 사항은 DM이나 뭐 카카오톡이나 전화나 언제든지 연락 주시면 돼요. 감사합니다.